안녕하세요. 차업주의 이프리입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12월이네요. 오늘은 기업 분석이 아닌 내용을 준비해보았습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해볼까요? 그동안 저희 채널에 다룬 여러 기업 분석들을 보면서 어렵고 복잡하게 생각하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그러나 종종 말씀드렸듯이 기업 분석은 그저 살아가는 하나의 이야기일 뿐입니다. 우리 현실과 동떨어진 것이 아닌 그저 그 기업의 성장 과정이죠. 따라서 오늘은 각 기업이 어떻게 설립되고 어떻게 운영되면서 성장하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회사를 운영해 볼 텐데요. 먼저 법인을 설립해야겠죠? 법인을 설립하려면 자본금을 설정해야겠군요. 저희 채널에 다룬 이오플로우처럼 자본금을 설정해봐야겠습니다. 이오플로우는 최초 자본금 5천만 원으로 액면가 5천원의 만주의 주식을 발행하며 설립되었죠. 따라서 저도 이오플로우와 같은 자본금으로 설정해서 제조업을 목적으로 하는 차업주라는 법인을 설립합니다. 그러면 우리 법인은 이렇게 되겠죠. 자본금은 5천만 원이고 액면가 5천원의 주식은 만주가 있습니다. 이 만주는 모두 대표인 제 지분이죠. 그 외 임직원들도 등록했습니다. 쌈프리, 사프리, 오프리 이렇게 주식회사 차업주의 설립이 완료되었습니다. 우리는 이 제품을 생산하고 파는 사업을 할 겁니다. 이 제품은 제가 과거 대기업에 다닐 때부터 개발해왔던 전문가죠. 어느 누구도 이 제품을 따라 만들기란 어려울 겁니다. 따라서 제가 이 제품을 대량 생산하면 벌써부터 쓰겠다는 잠재 고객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미리 특허와 제품 인증을 취득해놨죠. 하하, 마침 우리의 잠재 고객사와 교통이 편한 시골시라는 곳에 사무용품과 생산 설비가 모두 갖춰진 공장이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이때다 싶어서 바로 헐값에 매입해버렸죠. 덕분에 이제 우리 제품을 바로 생산할 수 있는 환경이 되었습니다. 공장 매입 자금에는 총 3천만 원이 들었습니다. 시골시의 물가가 너무너무 싼 덕분에 자본금 중 3천만 원으로 공장과 설비를 매입할 수 있었죠. 이제 사업자 등록을 하고 영업신고를 해야겠죠. 영업허가가 날 때까지 원재료도 구매해놓고 잠재 고객사에게 공급할 시제품 생산도 해봐야겠습니다. 아참, 현재 우리 회사의 재무 상태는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설비가 갖춰진 공장을 매입했고 또 재고자산을 매입했으니까요. 그러나 재고자산을 구입한 대금은 아직 치르지 않았습니다. 오호, 그 사이에 영업허가가 났군요. 요즘 공무원들 일 잘하는군요. 이제 사업을 시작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확보해둔 원재료로 시제품을 생산해봤는데 다행히 시제품의 품질도 문제없네요. 잠재 고객사에게 샘플을 건네줬으니 며칠 기다려봅시다. 연락이 왔네요. 우리 제품의 품질이 역시 좋다네요. 바로 첫 주문이 들어왔습니다. 잠재 고객사가 고객사로 바뀌는 감동적인 순간입니다. 사실 우리 잠재 고객사는 든든전자였습니다. 이제는 확실한 고객사가 되었네요. 든든합니다. 이제 우리는 든든전자양 제품의 양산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든든전자의 제품이 인기가 좋은 덕분에 거기에 들어가는 우리 제품도 꾸준히 잘 팔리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일하면서 지내다 보니 벌써 2년이나 지나버렸네요. 그러면 우리 차업주가 어떻게 일해왔는지 지난해 사업보고서를 봐볼까요?
우리는 중소기업 우대금리가 적용되는 예금 상품도 가지고 있고 저금리로 차입금도 활용하고 있고 지속적인 수요로 인해 운전자보험 규모도 커졌습니다. 어때요? 2년 만에 규모가 꽤 커졌죠? 제가 이런 사람입니다. 하하. 그리고 지난해 영업이익률은 30%였어요. 우리 제품 기술력이 독보적이라 역시 마진이 좋죠. 금융이익까지 더해져서 1억 5,060만 원의 순이익이 났습니다. 주식수랑 지분이요? 당연히 그대로죠. 주식을 발행하거나 자본금을 만지지 않았잖아요. 아직도 제가 창업주의 100% 지분을 가졌습니다. 근데 우리 회사에는 이슈가 있어요. 올 초에 든든전자한테 연락이 왔거든요. 내년에 수량을 몇 배로 늘릴 테니 준비해달라고 하네요. 그리고 중국 진핑그룹에서도 제안이 왔습니다. 진핑그룹도 우리 제품을 공급받길 원한다고요. 아직 밝힐 수는 없지만 진핑그룹이 원하는 물량이 너무 큽니다. 와우, 대박입니다. 기존 고객사와 신규 고객사에게 모두 공급이 확대되겠군요. 근데 현재 우리는 full capa라서 주문 수량을 생산할 능력이 안 됩니다. 따라서 두 고객사에게 모두 내년 초부터 공급하는 조건으로 확정 물량에 대한 확약서를 쓰고 시설 투자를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우수사원인 삼프리 전무가 대략 추산해봤는데 시설 투자에 필요한 자금은 6억 원 정도면 될 것 같다네요. 따라서 우리는 내부 자금으로 2억 원을 마련하고 주식 발행을 통해서 4억을 마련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우리가 아직 작은 비상장사여서 그런지 투자 유치가 쉽지 않았는데 우리의 고객사인 든든전자가 Y튜브라는 VC를 소개해 주었고 Y튜브가 우리 창업주의 잠재력을 좋게 봐주었습니다. 선뜻 4억을 투자해주기로 했죠. Y튜브는 보통주로 투자하길 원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창업주를 1주당 20만 원의 가치로 평가해줬습니다. 우리 창업주를 20억의 가치로 봐준 셈이죠. 따라서 우리는 2000주의 신주를 발행하여 4억을 확보하는 3자 배정 유상증자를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비상장 기업이므로 따로 공시할 필요가 없었죠. 그리고 이러한 유상증자 일정에 맞춰 Y튜브가 우리에게 4억의 자금을 납입해 주었고 우리는 2000주의 신주를 발행하여 Y튜브에게 교부해 주었습니다. 이제 창업주의 총주식은 12,000주가 되었죠. 따라서 지분의 변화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만주를 가진 제 지분은 83.3%가 되었고 Y튜브가 16.7%를 가지게 되었죠. 재무상태표에도 변화가 생겼습니다. 자본금과 자기자본이 바꾸게 되었죠. Y튜브가 투자해준 4억은 현금성 자산으로 갔고 주식수가 증가했으니 자본금도 증가하게 되었습니다. Y튜브가 액면가보다 높은 가격으로 투자해 주었기에 그 차익만큼의 자본잉여금도 생기게 되었네요. 이런 게 사업하는 재미죠. 아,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시설 투자에 필요한 자금은 6억입니다. Y튜브로부터 4억 원 확보했으니 내부 자금으로 2억 원을 마련해야겠는데 마침 단기금 용상품이 만기가 되었으니 처분하면 되겠고 차입금도 5천만 원 땡겨야겠네요. 그러면 이렇게 바뀌게 되겠죠? 이렇게 시설 투자에 필요한 6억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사업 연도에는 금융비용이 증가하겠네요. 그렇지만 이 시설 투자를 통해 우리는 더 큰 규모로 성장할 수 있게 됩니다. 6억으로 시설 투자를 진행하여 캐파를 늘렸고 꾸준히 사업을 운영하며 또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렇게 3년 정도의 시간이 흘렀네요. 어느새 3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다니 참 빠르군요. 그동안 저희가 어떻게 사업을 운영해왔는지 궁금하시다고요? 그러면 지난해 사업보고서를 한번 봐볼까요?
이제 누가 봐도 어엿한 회사가 되었습니다. 늘어나는 수요에 대응하다 보니 순운전자본 규모도 커졌고 그때 캐파증설에 사용한 6억은 여기 유형자산에 포함되어 있죠. 그리고 나중에 또 공장을 지으려고 부지를 사놨는데 현재는 임대를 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임대 수익도 발생되고 있죠. 또 우리 제품과 시너지를 낼 수 있는 부품을 생산하는 기업에도 투자해둔 상황입니다. 우리 제품의 가격 경쟁력을 더 갖추기 위함이죠. 이렇게 3년간 경영을 해왔습니다. 어때요? 괜찮았죠? 게다가 지난해 매출 150억에 순이익은 30억이라고요. 저 제법 성공한 사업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차입금은 없습니다. 저는 무차입 경영을 선호하거든요. 또한 3년 동안 지분율에도 변화가 생겼습니다. 저는 그대로 주식을 가지고 있고 신주도 발행하지 않았는데 2대 주주이던 Y튜브가 소유 주식의 대부분을 여러 투자자들에게 매도했기 때문에 현재는 지분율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Y튜브가 그대로 2대 주주로 있지만 지분이 감소했고 4명의 주요 주주들이 추가되었고 이렇게 나머지 물량은 여러 주주들에게 분산되었습니다. 우리에게 투자해준 Y튜브가 일부 차익 실현을 했다고 보면 되겠죠. Y튜브는 과거 우리 차업주에 20억 가치로 4억을 투자하고 2,000주를 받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1,500주를 처분할 때는 우리 차업주를 200억 가치로 처분했다는 후문이 있네요. 따라서 Y튜브가 투자한 물량의 4분의 3을 팔아서 30억을 받았고 현재 이러한 수량이 남아있는 것입니다. Y튜브의 투자 수익이 3년 만에 10배가 되었군요. 어쨌든 간에 우리 차업주 사업이 너무 잘 되네요. 중국에서의 수요가 계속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현지 법인을 세울 계획도 하고 있고 또 중국뿐 아니라 다른 국가들에서도 요청이 오고 있어서 몇 년 뒤에는 대규모로 신공장도 지어야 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고민 중입니다. 어떤 걸 고민 중이냐고요? 우리 차업주는 슬슬 상장 준비를 하려고 해요. 앞으로 폭발적으로 증가할 수요를 경쟁사들에게 뺏길 수야 없죠. 그때그때 발빠른 대응을 위해서도 이제는 기업 공개가 필요한 것 같아요. 근데 우리 회사가 아무리 성장했어도 아직은 작기 때문에 코넥스 시장을 거쳐서 코스닥 시장으로 갈지 바로 코스닥으로 직상장할지 아직 고민 중입니다. 이렇게 고민하던 와중에 잘키움증권이 우리의 상장 준비를 도와주겠다고 나섰습니다. 잘키움증권은 우리 차업주에게 특례로 직상장하는 방법을 제안하네요. 상장 방법에는 기술 특례, 성장성 특례, 신속이전 상장, 그리고 스펙합병 상장 등이 있다고 하는데 우리한테는 소부장 특례 상장이 가장 적합할 것 같다고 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소부장 특례로 코스닥에 직상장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여러 기업들을 상장시켜본 잘키움증권이 우리에게 필요한 여러 조언들을 해주었고 잘키움증권의 주관하에 우리는 상장 준비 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유통가능 주식수가 너무 적기 때문에 주식수를 늘리는 작업을 거쳐야 한다네요. 그래서 먼저 500% 무상증자를 결정했습니다. 기존 총 주식수가 12,000주였기 때문에 6만 주의 신주를 발행했고 총 주식수는 72,000주로 증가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바뀌게 되죠. 총 주식수의 증가로 인해서 각 주주들이 소유한 주식수들은 증가했지만 지분율은 변함이 없죠. 그리고 재무상태표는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액면가 5,000원인 우리 주식이 6만 주 증가함으로 자본금이 3억 원 증가하게 되는데 이러한 재원은 자본잉여금으로 사용했습니다. 따라서 자본잉여금이 감소하게 되었죠. 이렇게 차업주는 총 7만 2천 주의 법인이 되었습니다. 그래도 아직 주식수가 너무 적죠? 따라서 이번에는 50분의 1의 액면 분할도 결정했습니다. 액면가를 5,000원에서 100원으로 낮춰서 주식수를 증가시키기 위함입니다. 액면 분할로 인해서 이제 총 주식수는 360만 주가 되었습니다. 액면가가 50배 감소하는 대신에 주식수가 50배 증가하게 된 것입니다. 이제 액면가가 100원인 게 보이시죠? 역시나 각 주주들이 소유한 주식수는 증가했지만 지분율은 그대로이고 무상증자와는 다르게 자본 쪽에서의 변화는 없죠. 액면 분할로 인해서 액면가와 주식수만 바뀌게 되었고 결국 유통주식수가 증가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상장을 준비해주고 있는 잘키움증권이 이제 차업주가 어느 정도 조건을 갖췄다네요. 그리고 소부장 특례 상장을 위해서는 한 개의 평가기관으로부터 A등급 이상의 기술평가를 받아야 한다고 하는군요. 따라서 기술성 평가를 신청해서 현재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잘키움증권이 말하기를 기평 결과를 기다리면서 상장 전에 마지막으로 자금을 조달해서 필요한 자금도 확보하고 또 재무 상태를 더 탄탄히 하는 게 좋겠다네요. 따라서 투자 유치를 진행하게 되었죠. 그런데 우리가 상장을 추진 중이어서 그런지 아니면 우리가 기업 규모가 조금 커져서 그런지 여기저기에서 우리 차업주에 관심이 많네요. 여러 VC들이 투자 의사를 밝혔는데 5개의 벤처캐피탈로부터 약 100억의 자금을 투자받기로 했어요. 우리 차업주를 500억 가치로 평가해줬기 때문에 1주당 13,888원에 72만 45주를 발행하여 100억을 투자받는 3자 배정 유상증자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투자에는 가글, 얼굴북, 인별그램, 아마젠, 넥슬라이스가 각 20억씩 참여하게 되었죠. 따라서 100억의 자금이 유입되어 재무상태는 더욱 탄탄해졌고 총 주식수는 432만 45주로 증가하게 되었습니다. 액면가만큼 자본금도 증가하게 되었죠. 지분율은 이렇게 바뀌게 되었습니다. 제가 최대 주주로서의 입지가 확실하고 그 외 여러 주요 주주들이 있는 것이 보이시죠? 기술성평가 결과가 나왔다네요. A등급이군요. 역시 우리 기술력 클래스 크. 기술성평가에 통과한 이후에는 6개월 내에 예심을 청구해야 하는데 잘키움증권이 이미 모든 상장 준비를 해놨으니까 바로 상장예비 심사를 청구하자네요. 따라서 바로 예심을 청구했습니다. 정말 똑부러지게 잘 키워주는 증권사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두 달이 흘렀습니다. 오, 상장예비 심사 합격 통보가 왔군요. 나이스. 이제 우리 차업주도 상장하게 됩니다. 저도 대한민국 코스닥 상장사 대표가 되네요. 부모님과 친구들한테 자랑질 좀 했습니다. 하하. 우리는 이번 상장으로 150억 정도를 확보하려고 하는데요. 수요 예측과 공모가 산정을 통해 확정된 세부 내역을 보여드리면 공모가는 2만원으로 확정되었고 67만 9,955주의 신주를 발행하여 136억의 공모자금을 확보하며 상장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우리 차업주의 총주식수는 500만 주가 되고 지분율은 이렇게 되었습니다. 차업주는 제가 100% 지분을 가졌던 회사였는데 성장시키기 위해서 투자를 받다 보니 이제 지분율이 꽤 희석되었고 유통주식도 증가하게 되었죠. 그리고 상장 공모 자금이 유입되었으므로 우리 차업주의 재무 상황은 이렇게 되었습니다. 자본금은 5억이고 유동가능 자산도 꽤 넉넉하죠. 따라서 우리 차업주가 앞으로의 수요에 대응해가며 사업을 확대해가는 데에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두고두고 어느덧 이제 상장 첫날입니다. 우리의 상장 공모가가 2만원이었는데 2배인 4만원으로 상장 시초가가 형성되었고 게다가 그러한 시초가에서 상한가까지 기록했습니다. 상장 첫날 가슴이 웅장해지는군요. 따라서 이제 우리 차업주의 시총은 2,600억 원이네요. 아, 뿌듯합니다. 이 맛에 사업하는 거죠. 저도 모르게 어깨에 힘이 들어가는군요. 그리고 이제 우리 차업주는 상장기업이기 때문에 우리가 고객사들과 공급 계약을 하거나 시설 투자를 하는 등의 이슈가 있을 때는 매번 공시를 해야 한다고 하네요. 다소 귀찮지만 코스닥에서 퇴출되지 않으려면 규정에 따라야겠죠. 미리 공시 전문 인력들을 채용해놨으니 뭐 문제는 없습니다. 하하, 이제 상장했으니 코스닥 시장의 규정을 따르면서 넉넉한 자금으로 더 큰 성장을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비상장 기업일 때 진행했던 자금 조달, 시설 투자 등은 따로 공시로 알릴 필요가 없었지만 이제는 상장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경영상에 필요한 선택들을 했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전자공시 시스템인 다트에 발생되는 공시로 우리가 어떤 결정을 했는지 접하실 수 있겠군요. 이제 상장사로서 더 큰 성장을 해나가겠습니다. 차업주 화이팅! 자, 이렇게 자본금 5천만 원으로 출발한 비상장사 차업주가 꾸준히 성장해서 코스닥 시장으로의 상장까지 하고 시가총액 2,600억 원의 기업이 되는 과정을 살펴봤습니다. 기업들은 대략 이렇게 성장을 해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는 코스닥 시장에 상장했으므로 앞으로의 차업주 성장에서는 그때마다 공시들이 발생되겠죠. 만일 필요하시다면 이번에는 상장사인 차업주가 성장하며 자기 주식을 취득하거나 전환사채를 발행하고 타법인 지분 취득을 하여 종속회사를 편입하는 등의 성장 과정도 다뤄보겠습니다. 저희 채널에 꾸준히 올리고 있는 기업 분석 영상들도 낯선 용어와 숫자들이 많아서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지만 결국은 기업들이 운영되면서 각 상황에 맞는 선택을 해온 것들을 분석하는 것이고 또 그러한 분석을 토대로 해서 앞으로를 예측하는 과정일 뿐입니다. 너무 복잡하고 어렵게만 생각할 필요는 없죠. 우리의 삶과 동떨어지지 않은 기업 이야기를 이러한 시각으로 바라보면서 앞으로의 기업 분석 영상을 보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이런 영상을 만들어 봤네요. 하하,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네요. 그러면 오늘도 이만 마치겠습니다. 차트없는 주식 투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